그냥 이걸로 맞추는 게 나아요?
이걸로 맞춰서 똑같이 움직이게 맞춰줘야지.
예.
이걸로 그 작동을 하면서 이걸로 이제 조금씩 해가 똑같이 움직이게 해가지고 딱 세팅을 해놓고 그 똑같이 움직이게 해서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
네.
이건 다른 밸브 달아봤자 똑같아.
그래요? 상승 요 요거라도 좀 하나 하면은 조금 틀려질 수도 있을까요?
그걸 못 한다고.
요게 지금 T로 그냥 되는데 요게다가 그 dividing 밸브 하나 달아가지고라도 해도 조금 영향이 좀 그래도 별 차이 없어요?
응. 거기다 밸브는 달아봤자 뭐.
유량 길이가 그렇게 영향 같은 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네. 짧으나 기나.
기나 짧으나 그건 상관없어.
예.
압력 밸브를, 압력 밸브를. 공기 잡기 힘들어, 이거. 잡으려고 하면 아주 골치 아파.
잡으려고 하면 아주 골치 아파.
아주 골치 아파.
<laughs> 어.